지금 몇 시? 루시 이야기 들을 시간! 오늘의 이야기는 다 이룰 거야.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TV.
엄마, 엄마, 오늘 제 친구들 놀러 오는 거 잊지 않았죠?
어, 당연하지. 어? 포포야, 친구들 왔나 본데?
우와, 친구들 왔다.
아, 우리 포포 친구들이구나. 만나서 반가워. 아줌마가 간식 준비해 올 테니까 잘들 놀고 있어.
우와, 얘들아 와줘서 고마워. 우리 재밌게 놀자. 와, <laughs> 재밌겠다. 아, 동화책이네. 나 이거 읽을래. 아, 뭐야? 별로 재미없잖아. 어, 엄마, 엄마, 엄마.
어, 우리 포포 무슨 일이야?
아니, 치치가 책을 바닥에 막 던졌어요.
아, 그랬구나. 괜찮아, 괜찮아. 자, 엄마가 이렇게 치워줄게.
네. 알, 알, 알. 와, 난 저기서 놀래. 아, 재밌다. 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구름이가 막 소파 위에서 뛰었어요.
아이쿠, 우리 포포 엄마한테 달려오느라 친구들이랑 놀지를 못하겠어요. 괜찮아, 괜찮아. 놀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네.
어, 포포야, 너 우리랑 안 놀고 자꾸 어디 갔다 와?
아, 나 엄마한테 갔다 왔어. 너 또 엄마한테 이리로 갔다 온 거지?
우리 그냥 간식 먹고 놀자. 아줌마가 맛있는 간식을 준비해 왔어요. 자, 여기 케이크랑 도너츠. 싸우지 말고 맛있게 나눠 먹고 재밌게 놀아요. 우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나도, 나도. 잠깐만, 너희들. 엄마!
아이고, 그래, 포포야, 왜 그래?
엄마, 친구들이 손 안 씻고 과자 막 먹어요. 두리번, 너 손 안 씻었잖아. 그치?
근데 나는 발밖에 없는데. 아유, 포포야, 괜찮아, 괜찮아.
아닌데. 밥 먹기 전에는 꼭 손 씻으라고 그랬는데. 엄마는 제가 맞는 말 했는데 왜 제 편 안 들어줘요? 얘들아, 안녕. 아, 고자질 대장 포포잖아. 안녕.
숨차. 엄청 뛰어왔어.
아, 맞다. 나 지각한 거 선생님한테 말하면 안 돼. 그럼 나 또 지각 벌금 내야 된다고. 알았어. 난 화장실이나 갔다 와야겠다. 얘들아, 나도 화장실 갔다 올게. 랄랄랄랄라, 손 씻어야지.
큰일이다.
무슨 일이야?
나 오늘 교과서 하나도 안 들고 왔어. 어제 오랜만에 등딱지를 청소했거든. 그래서 가방 매는 걸 깜빡했지 뭐야.
아, 괜찮아. 내가 빌려줄게. 아! 방금 그거 무슨 얘기야? 어? 아무것도 아니야.
자, 친구들 반가워요. 좋은 아침이에요.
선생님, 선생님, 제가 발표할 것이 있습니다.
오, 우리 포포 발표할 게 뭐죠?
제가 발표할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clears throat> 1번, 구름이가 오늘 아침에 지각을 했습니다. 내가 지각한 거 말하지 않기로 약속했었잖아. 2번, 치치가 화장실에서 손을 씻고 물을 잠그지 않았습니다. 진짜 너무해. 나도 깜빡한 것뿐인데. 마지막으로 3번, 두리번이 교과서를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난 이제 그냥 익숙해. 역시 포포는 오늘 하루도 고자질로 시작하는구나. 저렇게 다 이르는 게 좋은 건 아닌데 어떻게 하지? 아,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이 아주 재미있는 숙제를 내주겠어요.
재미있는 숙제? 그게 뭔데요?
오늘 하루 동안 포포가 나쁜 고자질을 하지 않으면 선생님이 모든 친구에게 간식을 나눠주겠어요. 난 실패할 거라고 봐.
나도! 포포가 어떻게 참아?
아, 참, 참, 참. 착한 고자질은 해도 좋아요.
아? 착한 고자질은 뭐고 나쁜 고자질은 뭐지? 치치야, 너 뭐해? 어? 나 선반 위에 있는 책을 꺼낼 건데. 이차, 이차, 손이 안 닿아. 이차, 아이고! 비상사태다. 선생님한테 일러야겠어. 선생님!
오, 포포 무슨 일이에요?
선생님, 선생님, 치치가요. 의자에서 넘어졌어요.
어이쿠, 당장 가봐야겠는데? 포포, 알려줘서 고마워요. 축축축축축축축.
선생님, 저기요, 저기.
어이쿠, 치치 학생, 괜찮아요?
다리가 아파요.
자, 조심조심 일어날 수 있겠어요?
자자, 선생님이랑 같이 얼른 양호실로 가요.
어, 잠깐만. 혹시 이게 선생님이 말씀하신 착한 고자질인가?
자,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이 내준 숙제를 포포가 아주 잘 해냈기 때문에 약속대로 간식을 주겠어요. 포포가 선생님이 내준 숙제를 잘했다고? 맞아요, 맞아요. 아주 잘했어요.
선생님, 그런데 포포가 어떻게 선생님 말을 지킨 거예요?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요. 고자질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착한 고자질과 나쁜 고자질. 착한 고자질은 어른의 도움이 필요할 때 혹은 위험한 상황일 때 이르는 걸 말해요. 그런데 나쁜 고자질은 자기한테만 유리하도록 거짓말을 하거나 아니면 친구들끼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도 무조건 어른한테 가서 이르는 걸 말해요.
아, 그런 거였구나. 선생님, 그럼 아까 제가 선생님한테 이른 건 착한 고자질인 거죠?
맞았어요. 아주 잘했어요. 포포 덕분에 치치도 양호실에 갈 수 있었고 선생님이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었어요.
와, 이제 알 것 같아요. 얘들아, 그동안 미안했어. 이제는 무조건 선생님한테 가서 이르지 않을게. 그래, 그리고 아까 도와줘서 고마워.
이제 안 그런다니 다행이다.
그렇게 포포가 달라졌는걸? <laughs> 그래. 아, 그런데 선생님, 저 딱 하나만 더 말해도 돼요? 아까 전에 구름이가 놀이터에서 있잖아요. 포포 나!
착한 고자질과 나쁜 고자질. 고자질에도 종류가 있다는 거 루시는 오늘 처음 알았네요. 오늘 루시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그럼 안녕! 응? 잠깐만. 케빈! 선생님! 케빈이 또!